잠깐 문 좀 열어줄게. 환기 좀 하자. 야, 부른다. 본인 안 푼 건 채점하지 마세요. 괜히 틀렸다고 하지 마시고 부를게. 재현아, 몇 번부터 부르면 되지?
백십삼 번부터
오케이, 채점해라. 백십삼 번에 일 번, 백십오 번에 마이너스 이, 백십칠 번에 재현이 삼 번 좋습니다.
삼 번.
승우야, 백십구 번에 구십오 좋아요.
구십오.
백이십이 번에 도현씨?
어, 기억이.
기역 니은 왜 확신이 없어?
아, 약간 헷갈려가지고.
기억력 맞잖아.
헷갈려?
어, 그럴 수 있지.
기역 니은 맞아요.
나이스.
그 다음 백이십사 번에 채원이
이분의 십오?
이분의 십오 재현이 얘기해봐.
아, 자신 없어요.
아이, 자신있게 빨리 얘기해. 아, 틀리면 뭐 어때? 빨리 말해. 얘기야.
이 분의 십삼 나옵니다.
이분의 십삼 도현이는? 아, 왜 이래? 왜 자기 답 숨겨? 우리 끝나서.
백이십사 번. 이분의 삼 루트 오 플러스
빙고. 이분의 삼 루트 오 플러스 오야. 도현아. 자신있게 얘기하라 했지. 넘겨. 육십사 페이지. 백이십오 번에 육, 백이십팔 번에 이 루트 이 플러스 일.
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십.
노. 백이십구 번에 십이 루트 이 플러스 십사 루트 삼.
뭐지?
여기까지였나요?
네.
어, 오케이.
네, 백이십팔 번에 한 번만 다시 말해주세요.
백이십팔 번은 이 루트 이 플러스 일.
아,
오케이. 자, 얘들아, 쌤 앞에서부터 조금 빠르게 다 할 거니까 본인 맞춘 것도 다 확인해라. 자, 육십이 페이지로 넘어와봐. 육십이 페이지 펴봐. 선생님 좀 못 틀렸나 좀 확인 좀 하게. 이거 채점된 거야?
뭐, 색연필 없어서.
어머, 재현씨.
네.
쌤한테 미리 얘기해도 돼.
아, 진짜.
자, 어디 보냐면 얘들아, 나머진 잘하신 것 같고요. 백십오 번 봐라. 자, 빨간 펜이나 형광펜 드시고요. 밑줄 쳐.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. 승우 이거 어떻게 풀었어?
어, 그러니까 그 x제곱씩 따로 구하고 엑스와이씩 따로 구하고 y.
전개했어? 아, 오케이. 그러니까 전개했다는 거네.
네.
전개 안 한 사람. 어떻게 했어?
저 막 묶어가지고 풀었는데.
묶어가지고 푸는 게 뭐야?
아니, 아니, 저 전개했는데.
재현씨, 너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?
어,
도현이 어떻게 했어? 전개했어? 보통 전개해서 풀긴 하는데 채원이 전개했어? 다솔 전개했어? 오케이. 전개해서 푸는 건 니들이 잘하니까 그거 설명 안 할게. 빨간 펜 들고 지금 니네 너 밑줄 친 데 있죠?
완전 제곱식.
밑줄 친 데다가 쓰세요. 뭐라고 쓰냐면 x는 일 대입.
자, 무슨 뜻이냐면 여기 봐봐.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래. 그거를 다 더하래. 그럼 얘들아, 얘는 무조건 x가 일이면 돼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에프 일인 거야. 일을 대입하면 된다고. 자, 이거는 근데 자세히 보면은 당연한 거야. 만약에 쌤이 여기다 이 엑스 세제곱 이거랑 별개야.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게 있어. 너네 이거 계수 다 더하세요 하면 어떻게 해? 이 빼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십이 하지 않아? 근데 여기서 그것만 골라 쓴다는 얘기는 얘들아, 문자 x가 누구라고 생각해도 돼? 일이라고 생각해도 되잖아. 이 곱하기 일의 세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칠 곱하기 일 플러스 십이 해도 되지 않아? 도현이 이해했어? 앞으로 니네 문제 푸는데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이세요 라고 하면은 에프 일이야. 상수항을 포함한다라는 거는 혹시 상수항 빼고 얘기할까봐 그냥 별로 큰 의미는 없고요. 그래서 에프 일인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? 그럼 그냥 일만 대입하라고. 모든 문자에. 야, 일, 일 대입하면 사라지지. 얘 일 대입하면 사라지지. 일 대입하면 제 마이너스 일 그대로, 일 대입하면 이. 정답은 마이너스 이. 이해됐죠? 필기해.
그러니까 지금 저기가 x랑 y 둘 다 일씩
x, y 둘 다 일. 그러니까 모든 문자에 일을 대입하면 돼. 쌤이 필기하라는 거에서는 x만 일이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모든 거에 일 대입하시면 돼요. 그래야지 그 문자 대신에 일로 보는 거니까. 정리하시고. 가볼래 이해했어?
예? 일 나오는데?
마이너스 이인데요? 선생님 방금 썼잖아.
그러니까 지금 그대로 했는데 일 나와요.
다시 해봐. 선생님 저기다 써놨는데 어떻게 그게 일이 나와.
아, 아.
자, 다 되신 분들은 오른쪽에서 백이십일 번 봐라. 너네 안 푼 거 알아? 근데 백이십일 번 할 거야. 자, 도현씨. 야, 백이십일 번에 기역 봐봐. 야, 니네 루트 x 플러스 y는 루트 x 플러스 이런 이상한 계산법 배운 적 없죠?
어.
큰일 난다. 이런 거 배운 적 없어. 그리고 문제에서 지금 엑스와이가 자연수라고 했어. 그럼 얘들아, 엑스와이 자연수면 최소 일, 일이라는 건데 만약에 일, 일을 대입해줘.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은 몇이야?
루트
일 더하기 일이니까 몇이야?
루트
이죠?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일은 그냥 이잖아. 우변은. 맞지? 근데 얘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루트 이. 야, 같아? 전혀 달라. 그러니까 이거 왜 나온지 모르겠어. 기역 버려. 안 돼. 버려. 아, 근데 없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선 맞는 말이죠. 없다라고 했으니까. 채원이 이해되죠? 응. 그 다음 니은 봐. 밑줄 쳐. 정수 부분이 일이다.
그럼 승우야, 정수가 일이라는 건 대충 얘가 몇 점 몇이라는 거야?
일 점 오.
그럼 얘들아, 얘가 일 점 몇이라는 건 어디 어디 사이에 있는 거야?
일부, 일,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, 이보다 작다.
일과 그치, 이 사이인 거야. 근데 일 점 몇이니까 도연아 이렇게 등호 쓸 수 있겠지?
네.
그리고 얘들아 루트 꼴 보기 싫다. 뭐해?
제곱.
제곱해볼게요. 일, x 플러스 y 사. 아, 요렇게 되구나. 그리고 봤더니 엑스와이가 자연수고 얘를 만족시키는 거 한번 찾아보자. 그럼 얘들아 엑스와이 둘 다 자연수면은 몇 콤마 몇부터 스타트야?
일 일,
일 콤마부터
오케이, 일 콤마 일. 그 다음 불러.
일 콤마 이,
일 콤마 이 뒤집자.
이 일.
이 콤마 일. 그 다음 삼 되는 거 없죠? 그 다음 얘들아 사 안 되네.
없어요.
더 이상 없으니까 세 개거든요?
없어요.
니은은 네 개네. 버려. 자, 그 다음 디귿은 되게 많이 했지. 루트 이십칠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자연수래. 그럼 얘들아 얘가 자연수라는 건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된다는 거구나. 도현이 여기까지 이해했어?
네.
그럼 도현씨 이십칠 빼기 삼 엑스는 무슨 수였지?
알, 아, 알, 제곱.
어? 알배기니까 제곱수죠. 그럼 제곱수인데 얘들아 얘 자체가 자연수라고 했잖아. 그러면 얘가 영의 제곱, x도 혹시 자연수라는 표현이 있나요? 지금 몇 번이지? 어, 디귿.
네, x 자연수
x 자연수네. 그럼 x가 영이면 안 되는 거지? x가 영이면 안 돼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x가 영이면 전체가 몇이야? 이십칠인 거지? 어, 그거는 뺄 거야. 그럼 다시 해보자. 영의 제곱 일, 이, 이, 사, 삼, 삼, 구, 오, 오, 이십오, 육, 육에 삼십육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어디서 끊겨야 돼?
이십오,
이십오.
이십오,
왜냐면 삼십육은 음수지. 그러면 삼 엑스는 얘가 영이 되려면 몇이어야 돼?
칠,
이십칠. 얘가 일이 되려면 얘는 이십육. 사가 되려면 빨리 불러.
삼,
삼,
이십삼, 구는
십팔,
십팔, 이,
십팔, 이십오는 이. 그럼 삼 나눠. 삼, 구. 의미 없죠? 의미 없죠? 의미 없죠? 삼, 육, 십팔.
육,
그럼 x는
두
두 개,
육이랑 구.
개.
어, 그럼 두 개인데, 어, 왜 틀렸지?
답은 기역.
자연수가 되는.
자연수,
아, 자연수구나.
구는 안 되지 않아요?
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어? 누구 빼야 돼?
영.
영.
구.
자연수. 얘 자체도 자연수네요. 그럼 얘는 빼셔야겠지. 정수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 하나니까 정답 몇이야?
기역 디귿. 기역 디귿.
이렇게요.
기역, 디귿 잘하셨어요. 체크하시고 백이십사 번 봅시다. 자, 백이십사 번에 채원아. 씨디, 삼 분 씨디 몇이에요?
루트 오.
루트 오 좋아. 그럼 얘들아 비씨도 루트 오야. 그럼 채원아, A는 누구에서 루트 오를 빼야 돼?
삼.
삼 빼기 루트 오 쓸게요. 그 다음 승우야, B는 누구에서?
삼에서 플러스 루트 오.
루트 오. 오케이. 그럼 끝났죠? A분의 A분의 A, 아니 B 빼기 A네. 여기서 이거 빼래. 그럼 얘 죽고 이 루트 오가 되겠죠?
오.
그럼 채원 유리화 하셔야지. 삼 풀 루트 오 곱하면 돼. 그러면 다솔아 분모 몇이야? 구 빼기 오니까 사.
어,
사분의 이 하면 이분의 루트 오 괄호 열고 삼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되나요?
예.
맞아요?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그냥 그 값이죠. 이분의 삼 루트 오 플러스 오가 정답이 되는 거야. 틀리신 분들 고치고 세모.
그러니까 이분의 삼 루트 오 플러스 오가 답 맞죠?
어, 이분의 삼 루트 오 플러스 오가 정답입니다. 지금 쌤이랑 답한 건 세모 치시고 다 되신 분들은 육십사 페이지 보쇼. 자, 백이십오 번 봐봐. 백이십오 번은 돌아다니면서 쌤한테 질문을 제일 많이 한 문제인데, 얘들아, 이런 문제 보면은 뭐 해야 돼? 분모에. 유리화를 하셔야 된다라는 건 당연히 아실 것 같고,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셔서 루트 이십구 플러스 루트 삼십이 되는 거죠?
그래서 다 죽어가지고 앞에 거 뒤에 거만.
이렇게. 자, 그럼 유리화 해볼게. 재현아, 아까 제일 앞에다 뭐 곱한다 했어?
맨 앞에요?
일 마이너스? 어.
일 마이너스 루트 이.
그럼 분자는 다솔아 일마 루트인데 분모는 재현이 몇이야?
일마 루트 이. 아니, 분 뭐요?
일마, 어, 분모.
일마 마이너스 이.
일마 이니까? 그렇지. 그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, 다솔아. 그 다음 다솔이. 얘는 위아래 뭐 곱해?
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사.
그러면 분자는 이거고 분모 몇이야?
루트
합차하니까 이 빼기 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마이너스
마이너스 일. 그럼 마이너스 일 묶었어. 느낌 오셔야 돼. 그래서 도현아, 아까 우리 루트 삼 빼기 사, 루트 사 이런 식으로 간다 했잖아. 그럼 얘들아, 얘는 뭐라고 써야 돼? 마지막 루트 이십구 마이너스 루트 삼십 하면은 다 죽어요.
이십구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.
이, 삼 어디까지 죽어?
이십구까지.
이십구. 그렇지. 그럼 남는 거 일 빼기 루트 삼인 줄 알았더니 앞에 누구 있어?
루트 삼십. 마이너스.
그렇지. 이게 정답이야. 그래서 정답은 루트 삼십 빼기 일. 근데 그거에 또 뭐 구하래?
소수.
그러면 루트 삼십 대충 오, 오, 그러니까 오 점에서 일 빼면 사 점.
몇 사 점 영.
아, 정수 사구나. 근데 구하라는 게 소수야. 그러면 여기서 사를 다솔이 뭐 해줘야 돼? 뺀 x가 소수거든요. 그럼 루트 삼십 빼기 일에서 사 뺄게요. 그래서 x는 몇이냐면 루트 삼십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저놈이네. 자, 이따 필기 시간 드릴게. 칠판 봐. 얘들아, 이거 어떻게 한다고 했어? 기억나? 직접 대입 말고.
X 나눈다.
아니야. 내가 루트는 제곱을 하면 이뻐지는데 단 루트가 이렇게 섞여 있으면 제곱하면은 복잡하다 했지. 그래서 어떻게 하라 했어?
오 넣어.
오.
그렇지. 루트 혼자 있어야 돼. 그래서 오를 이항시키면 x 플러스 오는 그렇지.
X 플러스 오.
그리고 이 상태로 재현아 뭐 한다고?
여기서 제곱하는 거죠.
제곱하는 거지. 잘했어. x제곱 십 엑스 이십오는 삼십. 이십오는 삼십이야. 그럼 넘어가면 는 몇이지?
오.
오. 오케이. 그리고 문제 봐.
여기 나왔으니까 육.
정답은 오 플러스 일이죠. 그래서 답은 육이네요. 정리해봐. 요거는 시간 드릴게요. 채원이 이해되지? 얘들아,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쉬는 거 알죠?
야.
어, 다음 주 월화 방학이라서 다음 주 수요일에 오시면 돼요. 넘어가도 돼? 다솔이 됐어?
네.
성우 넘어가도 돼? 오케이. 자, 백이십팔 번 별표.
근데 선생님, 저 아까 이 백이십오 번에서 구하려는 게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요.
응?
그럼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? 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일을 괄호 열고 x 플러스 오의 제곱으로 하고 마이너스 이십사에서.
응, 해도 돼. 자, 백이십팔 번에 얘들아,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에 밑줄 쳐. 자, 내가 이걸 잠시 x로 묶어볼게요. 그러면 이거 뭐 그냥 대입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 나머지 안 건드릴게. 이렇게 써봐. 일단 써볼게. 도현이 이해되지? 응.
네.
저기까지 일단 쓰시고, 자, 그리고 잠시 멈추고 방금 한 거 재현아 루트 이만 남기고 뭐 한다?
네. 앞으로 제곱.
앞으로 이항해서 그 다음 뭐 한다? 제곱하면요 얘들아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이다. 그럼 넘어가면 얘는 몇이지?
이.
사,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.
마이너스 이.
다소리 오케이? 자, 그럼 내가 이거 왜 멈췄을까 얘들아?
다시 대입해요.
다시 그렇지. 이거 보여? 이렇게 준다니까? 오케이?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으면 몇 x가 되는 거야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는 거야. 물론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직접 대입해도 돼. 그 다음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. 그럼 정답은 몇이에요 얘들아?
이 엑스.
이 엑스 마이너스 삼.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. 이. 루트 이 플러스 이 빼기 삼. 이게 정답이죠. 따라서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이 정답이야. 그래서 요 흐름을 좀 적어두셨으면 좋겠어. 정리해봐.
똑같이 생겼어요.
응, 잘했어. 이렇게 풀면은 완벽하게 이해한 거야, 요 유형은. 다른 사람 백이십구 번 하고 있어요. 다들 이해되지? 세원이 넘어가도 돼? 오케이. 그 다음에 얘들아, 백이십구 번에 빨간 펜 주시고요. 그 위나 아래 그쯤에 필기에 정삼각형 높이 다 안 써도 돼. 그냥 정세모 이런 식으로. 재현아, 연필 써도 괜찮아. 너무 두꺼우면. 뭐였죠 얘들아? 높이 공식?
삼, 삼분의 사 에이. 아니,
지금 짬뽕 됐어. 구랑
어?
이분의 루트 삼.
이분의 루트 삼 에이 써. 이분의 루트 삼 에이.
아,
나 이거 계속 쓸 거야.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그럼 밑에다 또 뭐 써야 돼?
넓이.
넓이 사분의
넓이 뭐였어 얘들아?
사분의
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.
사 루트 사 a 제곱.
그렇지. 써.
이거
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.
그렇지. 자, 그러면 잘 봐, 승우야. 정삼각형 두 개, 둘레가 이거면 한 변은 얘를 몇으로 나누지?
삼
삼.
삼으로 나누면 이 루트 이 플러스 육 루트 삼이지.
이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삼, 사 루트 삼, 사 루트 삼.
아, 삼으로 나누는 거구나. 사죠. 그럼 끝난 거 아니야? 구하라는 게 뭐죠? 넓이. 그럼 해보자.
넓.
넓이는 얘들아 뭐였지?
사분의
사분의
사분의 루트
사.
루트 삼 에이제곱.
삼 에이 제곱인데 에이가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. 요거지? 채원이 이해되시죠? 자, 그럼 해보자. 채원이부터. 채원아, 요거 완전 제곱식 하면 앞에 제곱 몇이야?
이.
이 루트 이 제곱하면 팔.
아, 팔.
사 루트 삼 제곱하면?
십육 루트 육.
어, 그러니까 채원이가 한 건 이에이비니까 사, 이, 팔, 이, 십육 루트 육. 그 다음 채원 사 루트 삼 제곱하면?
사십팔.
그치? 사십팔인데 여기에다가 사분의 루트 삼 곱하라는 거죠. 그럼 끝났지 얘들아. 사 나누면 몇이냐? 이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육 플러스 십이 루트 삼인가? 그래서 정답은 십사 루트 삼 플러스 사 루트 육이고 구하라는 게 요 놈이 되는 거죠.
음,
두 번째.
어디서 잘못된 거야?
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을 안 한 것 같아.
어?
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.
저기 루트 삼분하고 루트 육, 십육 루트 육이 아니잖아요.
사 루트
구하는 게.
어디?
십팔.
요거?
네,
사 루트 십팔을
하루 했잖아요.
이게 잘못됐다고?
그 이게.
분배할 때.
저기 선생님 분배하실 때 둘 다 하셨잖아요.
아, 사 루트 십팔이라고? 요거 요거. 아, 쏘리. 맞네요. 사 루트 십팔. 사 루트 십팔. 잘못 봤어. 요거지. 그러면은 사 루트 십팔은 몇 루트 몇이지? 삼 루트 이니까 얘는 몇이죠?
십이 루트 일.
십이 루트 몇이야?
십이 루트 이, 이,
이죠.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하면은 십사 루트 삼. 그 다음 플러스 십이 루트 이.
십이 루트 이.
순서는 뭐 상관없고요. 세모 치시고. 잘하셨어. 정리하시고 세모 치세요. 다 하신 분 백삼십일 번부터 해보자.
백삼십은 맞네요.
응? 어, 백삼십은 너네가 나중에 숙제로 하세요. 자, 오른쪽에 백삼십일 번 봐봐. 자, 요거는 얘들아 누구의 계수를 맞춰서 하라고 했었지, 쌤이? X 계수.
X.
그럼 x 플러스 일 짝꿍 누구야?
X 마사.
x 마삼. 오케이. 그 다음 x 플러스 이 짝꿍은 x 마삼.
마사.
그러면은 얘가 둘둘 전개가 가능하죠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까지 재현이 맞지?
네.
그러면 끝난 거 아니냐 얘들아? 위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몇이에요?
사.
사인 거 보여 채원이? 얘가 지금 사라고. 사라고. 그러면 사 빼기 삼, 사 빼기 팔. 정답은 몇이에요?
아,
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.
사.
정리 잘 해봐.
어, 마이너스.
얘가 일이니까 재현.
아, 맞네.
얘는 응, 마사죠. 정리하시고. 다 되신 분들은 삼십사 번 보고 계세요.
그럼 답 마이너스 사오.
마사. 다른 사람 삼십사 번 보고 있어. 일단 여기다 쓸게요. 얘들아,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딱 하나 달랑 줬는데 주어진 박스 봐봐. 이거 a 플러스 a분의 일 혹은 뭐 필요해? a 마이너스 a분의 일.
a분의
그럼 일단 요식을 뭐 한다고 했어?
a로 나누면
a로 나누면 a 빼기 일 빼기 a분의 일은 제로가 돼서 도연아 a 빼기 a분의 일은 일이다 까지 챙겨놓은 상황에서 채원이 여기까지 맞지? 응. 그리고 좌변 볼게요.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. 채원이부터. 채원아, 지금 힌트가 a 빼기 a분의 일이야. 그럼 쌤이 여기다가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라고 쓸게. 일단 얘를 뭐 해야 돼, 채원? 제곱. 그 다음 뒤에다가 채원아 무슨 짓 해야 되지?
플러스? 잘했어. 그 다음 우변에는 승우야 a 네제곱이 있어. 다솔 안 보이지? <laughs> a 네제곱이 있어 승우. 그럼 a 네제곱 플러스 a 네제곱분의 일은 승우야 누구의 제곱이야 네제곱은?
어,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
그렇지 얘들아 제곱이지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의 제곱을 쓰면 되는데 거기다 무슨 짓 해야 돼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죠. 근데 다솔아 문제에서 주어진 게 a 빼기 a분의 일이잖아. 아 아니면은 여기서 구하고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. 자 계산해보자. 도현아 a 빼기 a분의 일이 일이지? 그럼 대입하면 일 제곱 플러스 이니까 얘 몇이야? 삼이죠. 다솔이 맞지? 그 다음 밑에 거는 삼, 삼, 구 빼기 이니까 얘들아 몇이에요? 칠인가요? 삼, 삼, 구 빼기 이 하면? 끝났네? 얘가 좌변, 얘가 우변. 그럼 삼은 칠 케이다. 그 뜻이네. 재현이 이해했어? 도현아, 선생님 의도한 건 아닌데 도대체 무슨 바탕화면을 하고 다니는 거야?
아, 아니, 아니에요.
깜짝 놀랐어 지금.
사, 사람이에요.
사람 맞지?
네.
사람 맞지? 아 연예인이야?
연예인이에요, 연예인.
누구야?
아, 있어요.
자, 그래서 정답은 칠분의 삼입니다. 자, 다 되신 분들은 삼십오 번 보고 계세요. 얘들아, 삼십오 번에 쌤이 설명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? 가우스 써라. 근데 몰라도 된다고는 했어. 가우스라고 일단 써봐. 그래서 재현아 그때 쌤이 가우스라는 건 어느 수 기준으로 걔보다 크지 않은, 즉 작거나 같은 수 중에서 최대 정수라고 얘기를 했어. 그리고 거기 나와 있어 그렇게. 그러면 한번 연습해보자. 승우야, 이 점 사의 가우스 값은?
아, 저, 지금 몇 번이죠?
그냥 하는
백삼십오 번.
네.
승우야, 이 점 사 가우스 값 몇이니?
네. 이요.
이죠. 승우 마이너스 삼 점 칠은?
어, 마이너스 사요.
마이너스 사죠. 마이너스일 땐 내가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. 자, 그럼 해보자. 지금 x가 대충 얘들아 몇 점 몇이야?
삼 점 얼마 얼마.
삼 점 몇이죠. 왜냐면 루트 삼이 일 점 몇이니까 삼 점 몇이야. 그러면 가우스 x는 채원아 몇인 거야?
삼.
삼. 오케이. 그럼 끝났네. 가우스 x에다가 삼만 뭐 하면 돼?
대입.
대입하면 돼. 해봐.
자, 가우스 x에는 삼을 대입하고 x에는 애초에 주어진 요놈 대입해야 돼. 그죠? 해볼게. 루트 삼 플러스 이에서 삼을 빼고요. 얘는 삼이고요. 플러스 얘도 삼이고요. 얘는 삼 엑스 하면 삼 루트 삼 플러스 삼이 육에서 삼을 더하면 되는 거지. 그쵸? 그러면 계산하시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플러스 이거 쓱쓱 나누면 루트 삼 되고 얘 구니까 쓱쓱 하면 플러스 삼 되고 그러면 요거 유리화하면은 분모가 몇이죠, 얘들아? 분모는 루트 삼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삼 괄호 여시고 루트 삼 플러스 일.
이,
아, 좀 이상하게 나왔네. 그럼 통분해서 계산하면 얘들아 이분의 몇 루트 삼이니? 삼 루트 삼에 얘는 이분의 이니까 삼이 오 루트 삼이 되는 거야. 재현이 이해했어? 그 다음 얘는 삼이라는 건 이분의 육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죠.
구,
저게 정답이겠네요. 이분의 어머 시간 왜 이렇게 빨라. 이분의 오 루트 삼 플러스 구가 정답입니다. 얘들아. 딱 맞게 떨어졌네요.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합시다. 쉬세요.
오, 저.
어머.